녹음기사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녹음기사는 영화, 라디오, 텔레비전 등에서 사용되는 음악, 대사, 배경음 등을 녹음하는 장비를 조작합니다. 촬영 시 원하는 소리를 명료하게 녹음하기 위해 가장 적절한 위치에 마이크를 설치하고 배우의 대사 톤을 세심히 살펴 그 톤이 일관되게 유지될 수 있도록 감독에게 조언하는 일을 수행합니다. 카메라에 연결된 선로를 확인하고 녹음기의 가동 상태를 확인하며 녹음기를 조작하여 프로그램의 음향 신호를 녹음 테이프에 수록합니다. 편집기를 조작하여 방송 시간에 맞도록 프로그램의 화면과 음향을 재편집하기도 하며 기기의 작동 상태를 점검하기도 합니다. 녹음기를 조작하여 프로그램의 음향 신호를 수록하고 편집기를 조작하여 프로그램의 화면과 음향을 재편집합니다. 관련 학과나 비슷한 직업은 어떤 게 있나요? 관련 학과, 방송제작과, 음향제작과, 유사직업, 동시녹음기사, 음반녹음기사, 테이프 녹음기사, 더빙기사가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기계를 조작하는 등의 체계적인 활동에 대한 선호, 예술적인 창조물을 만드는 데에 관심, 평소 주변 현상들이나 대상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하는 것을 즐기는 탐구형, 독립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 꼼꼼하여 평소 타인으로부터 신뢰받는 사람, 전체적인 극구성과 등장인물 간의 균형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과 이에 따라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감각적인 재능과 판단력, 야간 작업이 많으므로 강인한 체력, 녹화, 편집 기술에 대한 지식 외에도 음향, 미술, 연출, 촬영, 조명 등 영화 및 드라마 제작 전반에 대한 이해와 지식이 필요해요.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방송교육기관 방송아카데미 이나 주변 인맥의 추천으로 케이블 티비, 위성방송사, 프로덕션사, 기업체 사내방송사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입사 후 이, 삼 년간의 일정 기간 동안 수련기간을 통해 방송기술 제반 분야에 대한 교육과 훈련을 받아야 하며 영상 녹화 및 편집 분야 감독이 되기까지는 칠에서 십 년 이상의 경력을 쌓아야 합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영상 녹화 및 편집기사와 관련한 자격으로는 방송통신기능사, 방송통신기사, 방송통신산업기사, 무선설비기사 등이 있습니다. 평균 임금과 미래 전망이 궁금해요. 녹음 기사의 평균 임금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다채널화되고 스마트폰 이용이 증가하면서 다양한 콘텐츠에 대한 수요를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방송기술 인력 일자리 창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장비 및 설비의 자동화와 디지털화는 일 인당 생산성을 높이면서 향후 인력 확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음향 및 녹음기사는 뉴미디어 매체의 증가로 업무가 늘어나고 일정 부분 수작업이 필요해 고용이 유지될 전망입니다.
영상 녹화 전문가는 특화된 기술이 요구되고 다양한 플랫폼의 등장으로 편집의 중요성이 대두되어 당분간 고용이 유지되겠으나 대신 카메라 기종과 편집기기의 발전은 이들의 수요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사회문제 탐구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영화 사운드의 이해, 영화를 만든다는 것, 세이브 더 캣, 영화란 무엇인가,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녹음실 엔지니어, 스튜디오 엔지니어이라는 직업 일 탄, 촬영팀 일상이 궁금해? 현장감 포획의 일인자, 강봉성 동시 녹음 감독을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